요즘 독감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? 주변에 독감 걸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? 왜 그럴까요? 물론 일 차적으로는 독감 백신을 많이들 안 맞으신 것도 원인이 있지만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. 지난 몇 년간 우리가 코로나 십구, 코비드 십구로 전 세계가 난리였잖아요. 그때 의무적으로 마스크를 써야 되는 기간이 있었습니다. 물론 그 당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지만 이렇게 뭔가 가리고 다니는 것이 호흡기 면역은 오히려 떨어지게 만든다는 거죠. 우리가 뭔가 좀 나쁜 공기도 한 들어오고 나가고 잘 자란 병도 걸렸다가 좋아지고 이렇게 해야 호흡기가 튼튼해지는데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기간 동안에는 감기 환자가 정말 없었어요. 독감뿐만 아니라. 그때 당시는 이제 감기가 이런 것, 감기나 이런 호흡기 질환이 없어서 좋았을 수 있으나 결국 장기적으로는 전 국민적으로 호흡기의 면역이 떨어진 것이죠. 그래서 독감이 잘 걸리고 잘 옮기고 잘 옮고 지금에 이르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해서 오래 고생하면 그래도 앞으로는 <laughs> 좀 덜 고생할 수 있으니 화이팅!